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시원하고 쫄깃한 면발이 일품. 면사랑 칡향 가득 칡냉면 1030g 1개를 특별한 가격 5180원에 만나보세요. 입안 가득 퍼지는 칡의 향긋함과 풍성한 양으로 시원한 여름을 즐기세요. 4위입니다. 30년 노하우로 탄생한 예산냉면. 시원한 동치미 물냉면과 매콤달콤 비빔냉면을 넉넉하게 즐기세요. 61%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 찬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설악산 칡냉면 10인 세트. 지금 구매하시면 42% 할인 혜택. 시원한 물냉면과 매콤한 비빔냉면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기세요. 맛있는 냉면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면사랑 칡면사리 20인분. 시원한 칡냉면을 집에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넉넉한 양으로 푸짐하게 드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유튜버 햄지가 선택한 미즈황푸드 황가밀칡냉면. 시원한 물냉면과 매콤한 비빔냉면을 한 번에 즐겨보세요. 10인분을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여름, 황가밀.